국민 옆에 이재명, 다시 뛰는 대한민국 기호 삼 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경애하는 경기도의 대원 당원 동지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성남시가 낳고 우리 경기도가 키워줘서 대한민국의 일 호 정치인이 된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경기도민 여러분, 저는 성남시장일 때 그리고 경기도지사일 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혁신적인 정책을 집행하고 우리 시민 도민과 대화하고 힘을 합쳐 우리의 미래를 개척해 나갔던 그 시간, 시민과 도민이 행복해하고 희망을 가질 수 있었기에 제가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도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는 행복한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중심에 민주당이 서 있어야 하고 그 중심에 우리 당원 동지가 함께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보시니 정말 더불어민주당이 당원 중심 정당으로 다시 태어난 것 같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당원 중심의 민주적 대중정당을 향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계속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치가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정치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더 평화롭고 더 안전한 환경 속에서 공정한 기회를 누리면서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길이 없다면 길을 만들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지금까지 국민 속에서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엄혹한 환경 속에서도 민주주의를 쟁취해냈고 세계에 자랑하는 문화국가로 경제 강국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저는 그 힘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으로부터 나왔고 우리 국민으로부터 나왔고 우리 열정적인 당원으로부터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작은 차이를 넘어서 모두가 행복한 그 큰 길을 갑시다. 우리 사이에 간극이 아무리 큰들 우리가 싸워 이겨야 할 그 상대와의 격차만큼 크지 않습니다. 우리 속에 작은 불만들이, 차이들이, 의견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그 차이를 넘어서 국민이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향해 함께 손잡고 나아갑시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험해도 결국 이 세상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역사의 거대한 변화 하나조차도 압도적 다수가 갑자기 시작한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한 사람 가슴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우리 함께 손잡고 힘을 모아서 반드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행복한 미래, 희망 있는 대한민국 반드시 만듭시다, 여러분. 여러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민주당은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은 하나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민주당은 대한민국은 바로 이렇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고통스럽게 절망 속으로 대한민국을 몰아넣도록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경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성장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는 정부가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투자할 때입니다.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안타깝게도 재생에너지를 외면하고 자유라는 이름으로 시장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방향을 잃고 있습니다. 시장과 정부는 공존하는 것입니다. 서로 지지하고 의지하고 견제하는 것입니다. 방치한다고 해서 그게 자유가 아닙니다. 제대로 된 대한민국, 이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위대한 정당, 수권정당 어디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의 자랑스러운 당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만들어온 평화의 길, 민주주의의 길, 안전의 길, 국민이 행복한 길 꼭 다시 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중심에 더불어민주당이 있을 것이고 그 중심적인 역할을 우리 당원들이 하실 것이고 이재명이 바로 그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와 희망이 함께 일어나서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충분히 부탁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님 감사합니다. 다음 연설자는 기호 이 번 김두관 후보입니다. 후보 영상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뜨거운 가슴과 현실을 직시하는 차분한 머리를 가지고.
우리는 민주주의의 원리.
오직 대한민국, 오로지 민주당 기호 이 번 김두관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